안녕하세요, 홍크입니다.
문홍주입니다.
우리가 2부 때는 인사를 안 하더라고.
그러니까.
그래서 한번 해봤습니다. 외곽의 인디맨 10화 2부 시작하겠습니다. 제 근황. <laughs> 위클리 상영.
아, 위클리 상영.
근황까지는 아닌데요. 어제 버스를 타고 가던 중에 진짜 무슨 코미디 프로나 뭐 영화 같은데 클리셰로 나올 법한 커플들 봤어요.
네.
커플 티에 커플 뭐 모자 뭐 이런 걸 다 하는 그 커플 티에 서로의 그 모습이 같이 찍혀 있는 사진을 입은 그런 쌍을 봤어요.
네.
되게 꽁냥꽁냥 하더라고요. 버스 뒷자리에서.
그 짱구 신혼부부 같네요.
진짜로 그런 클리셰적인 그래서 와, 아직도 이런 <laughs> 커플이 있구나. 그래서 신기해가지고 뭐 2000년대 뭐 2010년대 다 사장된 줄 알았던 그런 커플들이 그래서 아, 대단하다 그래서 하고 있었는데 남자분이 이제 내리실 때 돼가지고 커플 둘이 같이 내리는데 봉을 딱 잡잖아요.
낭만이 살아있네요. 음.
미리 일어나가지고.
네.
그래서 이제 그 남자분이 찬 스마트워치를 봤어요. 근데 스마트워치가 흔들면 켜지잖아요.
네.
딱 켜지는데 거기에도 여자친구 얼굴이 있더라고.
음.
그래서 아니 나는 오케이 다 오케이. 근데 스마트워치까지 사진을 넣어야 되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처음에.
네.
그래서 아 진짜 경이로운 거야. 어떻게 보면은 여자친구가 이렇게 신봉하나?
음. 음.
뭐 그러니까 신낭시하나?
아, 추앙하나?
뭐 그런 느낌이 좀 드는 거야. 좀 신기한 그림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다시 생각을 해보니까 옛날에는 뭐 회종시계나 그런 소켓, 로켓 이런데 연인 사진 넣어놓잖아요.
음. 네.
가족 사진.
네.
그런 거랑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다시 생각해보니까.
그쵸?
그래서 다시 생각해보니 커플티는 조금 이상할지언정 <laughs> 시계 사진 넣는 거는 당연한 일이구나.
음. 그쵸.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이참에 한번 하세요.
저 스마트워치 없는데요?
아니, 핸드폰 배경화면 저처럼 이렇게 딱.
아, 핸드폰 바탕화면은 본인 선택이에요?
네.
<laughs> 왜?
<laughs>
마가 떴지 중간에. <laughs> 제가 갑자기 식은땀이 확 나면서 왜 이러지?
아이, 뭐라 하지 마세요.
저는 안 해놓습니다. 핸드폰.
알고 있어요.
네. 여자친구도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음.
여자친구도 안 해놓고 나도 안 해놓고.
근데 하고 싶었을 수도 있잖아요.
아니요.
근데 너무 개지랄 하니까 옆에서 개지랄 할 것 같으니까.
누가 개지랄해요? 개지랄은 당신이 하는 거고. 전 개지랄 안 해요. 내가 뭐 이렇게 하기만 해.
아니, 딱 <laughs> 그 관상이 얘기 꺼내면 개지랄 관상이야.
<laughs> 하기만 해. <laughs> 안 그래요. 지금 이 외곽의 인디맨 10화까지 다 들으신 분은 아실 거예요.
<laughs> 그 가스라이팅 하지 마세요.
개지랄 담당이 누군지. <laughs> 가스라이팅 담당이 누군지도 알 거예요. <laughs> 아무튼 그런 게 있었고 저도 주제 생각을 많이 못했어가지고 해보겠습니다.
네.
어제 다이렉트 메시지로 주제 추천을 어떤 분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잘 보고 있다. 사연을 어디로 보내야 될지 몰라서 DM을 보냅니다.
음.
근데 그 아래 사실 사연은 아니고 주제 추천입니다. 이렇게 하더라고.
어.
그래서 아, 놀리는 건가? <laughs> 농담이고요. 자유와 여유에 대해서 해달라고 하셨더라고요. 그 주제 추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자유와 여유를 붙이기에는 약간 그 한정된 주제밖에 안 나올 것 같아서 여유에 대해서 좀 얘기해보면 어떨까 생각을 했어요.
네. 음.
오늘 저번 화 들으시면 알겠지만 일찍 오셔가지고 그 운동하시고, 그러니까 따지면 이른 시간에 우리가 다른 사람들 다 일할 시간에 막 이렇게 좀 한가롭게 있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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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는 그런 거 좋아하거든요. 여행 가면은 사람들 출근하는 시간에 그냥 터벅터벅 걸어다니기. 그러면 그 사람들은 일상 속에 있지만 나는 다른 시간을 쓰고 있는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런 여유를 즐기고 있는. 그럼 약간 묘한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음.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가면 그런 느낌을 오늘 또 받지 않았나.
음. 근데 그런 느낌을 사실 우리는 되게 자주 느끼지 않아요?
사실 저는 좀 루틴이 있어가지고 작업할 시간을 좀 그렇게 해놔요. 막 왔다 갔다 하진 않아요. 그래서 일할 땐 좀 일해야 되고 놀 땐 또 놀아야 되고 그런 게 있어가지고.
음. 음.
홍주 씨는 그 대중이 없네? 뭐 작업 시간이라던가 이런.
네. 아, 근데 저도 어느 정도 하루가 루틴화돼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자주 느끼진 않지만 뭐 오늘처럼 뭐 범준형이랑 운동을 한다든지 아니면 형이랑 뭐 찍는다든지 아니면 술 약속이 있다든지 이러면 시간이 되게 자유로운 편이죠.
네. 그걸 약속 잡기 쉬운 편이죠.
그쵸. 엄청 제약이 좀 없잖아요.
맞아요. 네네. 개백수니까 둘 다. <laughs>
맞아요. 근데 그게 참 여행에서 그게 딱 폭발하죠.
맞아요. 그래서 오늘 또 제가 커피 먹지도 않는데 커피를 딱 하나 사들고 아주 느릿느릿하게 걸어서 왔죠.
음. 아, 진짜 할아버지 같더라.
제가 또 흰머리가 <laughs> 너무 나니까.
<laughs> 뒷모습이 진짜 꼿꼿한 할아버지 같이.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빨리 그 가속화해가지고 흰머리를 가속화해서 시니어 모델 빨리 최연소 시니어 모델을 하면 어떨까.
더 경쟁이 세지기 전에
굉장히 있어요 지금. 고령화 시대 먼저 입점을 먼저 하는 거죠.
선점해야죠.
그런 게 있었습니다. 카페를 보통 사람들이 여유를 즐기러 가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뭐 수다를 떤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홍주 씨는 커피 또 좋아하잖아요.
네.
그래서 카페 같은 데도 뭐 자주 왔다 갔다 하나요?
요새는 확실히 안 가긴 해요.
왜요?
시간이 많지는 않아요. 여러 가지로 바쁘고 그래서 예전처럼 막 한가로이 커피나 마시면서 노닥거릴 시간은 많지 않습니다.
네네. 어휴.
<laughs>
<laughs> 갑자기. <laughs> 네.
그래서 <laughs> 아니.
너랑 떠드는 시간을 <laughs> 난 쪼개서 쓰는 거야. 약간 이런. <laughs>
근데 카페에서 앉아 있는 거 아예 안 하시잖아요.
네.
저는 딱 그거예요. 남자들끼리 카페 가면 그거 아시죠? 앉자마자 5분 내에 다 마시고 나가는 거.
음.
그런 스타일이에요. 커피를 자체도 안 마시기도 하고.
저는 그래도 그 술을 마시기 전에는 카페에서 시간을 되게 많이 보냈어요.
네. 그러니까. 커피도 좋아하시잖아요.
네, 저도 똑같이 앉아서 5분 내로 다 마시고 그냥 얼음 씹으면서 뭐 노닥거리는 거죠.
음. 음. 음.
근데 그것도 되게 좋아했는데 아, 모르겠어요. 요새는 이제 괜찮은 카페를 가려고 하면 너무 이제 사람들이 많은 곳으로 가야 되고 너무 치이고 이래서.
음. 음. 부평이니까 뭐 파주 쪽으로 가도 되지 않을까요?
부평 아니라고요. <laughs>
부평 아니에요? 부평 아닌가?
파주도 파주 존나 멀어요.
네.
<laughs>
파주 안 멀어요. 그쪽 살면은 파주 가까워요. 차 타고 가면. 아예 가봤어요?
가봤어요.
아예 가보세요.
가봤다고요.
<laughs> 가깝다고 생각하고 가보세요. <laughs>
아, 제가 그렇게 네.
안 가는 사람이 아니에요? <laughs>
<laughs> 그렇게 계획선 아닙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도 카페 뭐 이런 거 잘 모르고 커피 맛도 사실 잘 모르고 그래서 카페를 가면은 보통 작업을 하러 가요. 여자친구도 거기서 작업할 수 있으니까 저희는 딱 진짜 작업만 하거든요.
네.
그래서 빡 집중하고 술 먹으러 가거나 뭐 이런 식으로 2시간 정도 하는 거죠.
음, 음,
1시간, 2시간 이렇게.
네,
카페 뭐 뭔 차이인지도 모르겠고 뭐가 좋은지도 모르겠고 하는데 얼마 전에 좋은 데를 하나 찾았어요. 커피를 시키잖아요. 근데 보통 다 이런 컵이나 아니면 뭐 테이크아웃이 아니더라도 그냥 머그에 주거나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네,
근데 거기는 커피잔을 따로 주고 커피 포트라고 하나요?
네.
이렇게 해놓는 유리 이렇게.
팥, 음,
거기 그거채로 줘요. 그래서 따라 마시면 돼 그냥 자기가 알아서.
음, 음.
그냥 그게 너무 좋더라고.
이름이 뭐였어요? 추천해 주세요.
커픽스라고 있습니다. 석촌과 석촌 고분 그 사이에 있는 카페인데요.
음,
사장님이 일단 너무 친절하시고 자주 가는 건 아니지만 꽤 정기적으로 갔었는데 이제 작업을 함에도 불구하고 싫을 수 있잖아요. 작은 카페니까 이게 그 순환이 돼야 되는데 사실 손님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회전율이,
거기가. 다른 데서 하고 있으면은 테이블이 좋은 데가 나면은 이쪽으로 옮기시라. 작업하기 편하게 이런 식으로 되게 그 모습도 그렇고 사장님이 되게 그거 같아요.
어, 되게 친절하시네.
만화에 나오는 그 카페 사장 있죠. 그런 느낌이에요.
어,
안경 이렇게 쓰시고 약간 초식남 스타일? 뭐 그런 느낌이에요. 되게 상냥한 스타일. 그 커피도 커피 맛 몰라도 그렇게 먹으니까 또 맛있더라고.
그럴 수 있죠.
그래가지고 그런 거기는 이제 종종 갑니다. 그래서 사실 여유를 찾긴 좀 어렵죠. 작업을 이제 빡세게 하니까.
음, 음,
하지만 그 공간은 굉장히 좋았다.
음. 그러니까 요새는 또 공간을 많이 신경 써서 꾸려놔서 공간 자체를.
근데 또 거기는 멋들어지는 스타일이 아니야. 내가 멋들어지는 거 싫어하는 거 알죠?
아, 뭐 말인지 알 것 같아요.
<laughs>
사진 보니까.
진짜 그 옛날 그 느낌이잖아요.
음.
근데 짜세 있는. 그러니까 그 멋이 있는.
진짜 아저씨 같아. <laughs>
맞죠? 그 캡장인 거.
어, 그죠.
<laughs> 캡 짬뽕인 거.
음.
그런 느낌의 있습니다. 저는 자연스러운 멋을 좋아하니까 그런 공간에는 그런 게 있고 아까 좀 뭐 바쁘시다고 하셨잖아요.
네. <laughs> 네.
<laughs> 아주 바쁘시다고 하셨어요. <laughs> 그럼 여유가 좀 날 때는 뭐 하시는 편이세요?
네. 저 여유가 생기면 거의 무조건 운동하고요.
네. 근데 이제 웅주 씨는 그거 아니에요? 운동하는 시간을 따로 빼놓잖아요. 일처럼 그냥 루틴처럼. 그런데 이제 추가로 여유 있을 때 더 한다.
그래서 제가 그것 때문에 머리를 자르려고 하는 거예요.
왜요?
이 머리 때문에 운동 한번 왔다 갔다 하는 게 시간을 너무 많이 잡아먹어.
머리가 왜? 머리.
제가 머리가 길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샤워를 하면 머리 말리고 어쩌고 하면 그게 2시간 써버린단 말이에요.
아. 감지 마세요.
아, 제가 알아서 할게요, 그거.
<laughs> 아, 네가 알아서 하는 거긴 한데요.
아무튼 그래서
<laughs> 아, 뭐 하루 안 감는다고 뭐 되나? 여자분들 머리 기신 분들도 하루에 한 번 안 감을걸요?
그러니까 제 요지는 뭐냐면 어쨌든 간에 운동 자체도 좀 길게 하는 편이고 뭐 왔다 갔다 이동 시간까지 하고 쉬는 것까지 하면 엄청 많이 잡아먹으니까
근데 이동 시간이 왜 길어요?
아, 뭐, 아니 못해도 한 10분, 10분은 쓸 거 아니에요.
멀리 가서요? 아, 10분이 그거예요? <laughs> 이동 시간이 그거예요?
네.
뭐 연예인 스케줄이네.
아, 어쨌든 간에 총 볼륨이 작지 않아서 그렇게 루틴화 시켜서 딱딱 넣어놓긴 좀 힘들어요.
10분 단위로 쪼개고.
정말로 딱 여유가 딱 났을 때 갈 수가 있어가지고.
네.
그래서 보통 새벽에 가죠. 잠 쪼개가면서. 근데 아무튼 좀 여유가 생기면 운동을 하거나 근데 뭐 주말이나 정말 여유가 많이 난다.
네. 네.
요새 그냥 젤다 게임.
게임. 좋네.
원래는 그냥 맛있는 거 먹으면서 유튜브 켜놓고 그냥 막 있는 걸 좋아했는데 요새 이제 <laughs> 스위치 산 뒤로 유튜브도 거의 안 보고 거의 게임만 하죠.
네. 게임 독입니다. <laughs>
그런 것 같긴 해요.
아니에요.
여유가 생길 때 뭐 하는 편이죠?
전 걷기. <laughs> 걷기랑 나가서 누워있기. 그런 거 하죠. 말씀드렸잖아요. 그 밖에서 돗자리 깔고 누워있는다고. 그런 거 하죠. 그런 게 있었어요. 여유로운 시간 하면은 아까 말한 것처럼 여행 가서 다른 사람들 일할 때 뭐 논다거나 혹은 뭐 주말 토요일 아침 뭐 이럴 때 기분 좋잖아요.
네.
저희는 90년대생이니까 저희 때는 토요일에 학교를 갔었잖아요.
맞아요.
지금은 토요일에 학교를 안 간대요.
우리 때도 그랬어요.
<laughs> 아, 초등학교 때. 초등학교 때 안 간대요, 애들이. 그래서 저는 그 기억이 있거든요. 토요일은 4교시만 하는 날이니까 기분이 너무 좋은 거야.
음, 맞아.
집에 올 때. 응?
맞아, 맞아.
그래서 집에 와서 딱 12시에 끝나니까 토요일은 라면 먹는 날이었어요, 저희 집이.
<gasps> 저도요.
다 그래, 다 90년대생 다 비슷비슷합니다.
그러네.
그래서 라면을 딱 가족들끼리 먹으면서 CSI를 봤어요.
와,
똑같아요? <laughs> 집단 세뇌가 당했나? <laughs> 그래서 CSI 장기 막 검시하는 거 있죠. <laughs> 그거 보면서 라면 먹으니까 입맛이 뚝 떨어지더라고요.
맞아요. 음,
그런 기억이 좀 있었어요. 근데 토요일에 이제 집으로 향하는 길, 그런 여유로운 발걸음, 이런 거 굉장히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죠, 저도.
맞아요. 토요일은 수업도 안 했어요. 무슨 홈룸 뭐 이런 거 하고 부활동 같은 거 그랬었거든요. 저희는.
아, CA 맞아요.
CA 맞 CA.
2주마다 한 번씩 했을 거예요. 그거.
그래서 토요일 자체는 그냥 정말 기분 좋은 날, 학교에서도 일찍 끝날 거고 PC방을 가거나 저는 보통 집에서 라면 먹고 나가서 놀았어요.
맞아. 네. 아, 맞아. 놀아야지.
그 아파트 밑에서 막 웅주에 하거나 아니면 공중전화에서 1541로 웅주 나와!
웅주야 하잖아요. 맞아. 아, <laughs> 나 누군데 빨리 나와.
<laughs> 하거나
<laughs>
딱 그 맛이 있었죠.
맞아요. 그런 거 있었죠.
아니면 또 중고등학교 때 조퇴를 하면 뒤지죠.
맞아요. 그것도 있어. 아픈 척하고 조퇴하면은 그 해방감이 미치죠.
뒤지죠. 어.
보통 뭐 하셨어요? 고등학교 때 그렇게 나가면?
그렇게 나가면 보통 PC방 갔죠. 아니면 그냥 집에서 게임하거나.
저는 청계천 갔습니다. <laughs> 그래서 맨발로 걸어다녔어요.
아, 그래요?
<laughs> 고등학교 때.
왜 맨발로 걸어다녀요?
해방감 때문에. <laughs>
아,
교복 입고 맨발로 신발 들면서 이렇게 툭툭 걸어다녔어요.
아.
<laughs> 그리고 사실 그러면 안 되지만 제가 고등학교 때 무단 조퇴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그걸 좀 했었어요.
음.
그냥 나가서 산 타고 놀고.
그럴 수 있죠.
<laughs>
맞아요.
또 이런 거 있죠. 여유로운 사람한테 나오는 매력들 같은 거 있죠.
맞아요.
사람이 좀 여유로워야 좀 멋있는, 여유로운 사람들이 왜 멋있을까 생각해보면 낭비해도 개의치 않는 모습이 멋있는 것 같아.
음.
난 이 정도 낭비해도 돼. 니까 그냥 넘길 수 있는 것들. 그러니까 이 사람이 막 화를 내. 어떤 사람이 뭐 A가 B한테 막 화를 내. 근데 B가 그냥 뭐 감정, 내 감정 여기 그냥 낭비해도 돼.
음.
나 좀 기분 나빠도 오케이야.
음.
이러면 이 사람이 멋있어지는 거죠.
맞아요.
여유로워지면서.
맞아요.
그런 게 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비단 뭐 돈이나 뭐 이런 그런 것뿐만 아니더라도 사람이 좀 여유롭고 이렇게 좀 다 받아들일 수 있고 이런 포용력이 있으면 사람이 좀 매력적이게 되는 것 같다. 라는 이제 여유롭지 않은 사람의 시선이죠. <laughs>
음. 맞아요. 저는 그래서 20대 때 여유로운 척을 하고 싶었어요. 항상.
맞아요. 지금도 그러잖아요. 쿨찐. <laughs> 가위 딱 눌리면 <laughs>
뭐 그쵸? 그쵸? 아무튼 되게 여유로운 척을 하고 싶었어요. 항상. 근데 그게 물질적인 것도 그렇고 저는 뭐 어렸을 때 통장에 5만 원 있어도 5만 원 다 썼거든요.
네. 왜요? 뭐 하느라 썼어요?
아니 뭐 그럴 상황이 생기면 그냥 내가 내버려. 뭐 밥 먹고 내가 내버려. 나 당장 라면만 먹어도.
아, 여유로운 척을 하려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언제 한번 20대 초반 얘기입니다.
네.
니네 아버지 뭐 하시냐고 누가 나한테 그러는 거예요.
제가 그랬나요?
아니야.
<laughs>
어떤 나이 많은 누나가 그랬어. 그때 약간 뭔가 잘못됨을 느꼈죠.
시계를 딱 풀면서 얘기하셨나요? 너네 아버지 뭐 하시는데?
<laughs>
<laughs> 제가 미국은 가보지 않아서 모르지만 미국 전형적인 그 주인공 스타일 있죠.
네. 어떤?
인디아나 존스 혹은 뭐 더 오피스의 그 짐 헬퍼트, 그런 쿨한 느낌.
<laughs> 어.
그 북미권에서는 그 화를 내는 순간 uncool해져요.
음. 그쵸.
그렇더라고요. 제가 영화나 드라마 보아하니 <laughs> 잘 모릅니다.
보아하니. 어.
그러니까 매력의 상징이 됐으니까 쿨함이.
음.
그래서 우리나라나 뭐 어떤 나라에든 다 통용이 되는 거 아닌가? 그러지 않았나?
아, 그리고 그런 사람 실제로 보면 멋있어요.
맞아요, 멋있어요.
음.
근데 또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쿨한 거랑 시니컬한 거랑 좀 다르거든요.
맞아요.
근데 그걸 좀 헷갈려하는 사람들이 있어.
근데 또 어느 순간은 겹쳐 보이기도 해요.
비슷한 부분이 있죠.
음.
쿨한 거는 어떤 상황이 와도 포용할 수 있는 거고, 시니컬한 거는 어떤 상황이 와도 그냥 배제해버리는 거죠.
네.
뭐 무시한다고 해야 되나?
음.
근데 이제 그 같은 선상의 그 지점 때문에 어떤 사람은 쿨을 생각하지만 시니컬하게 돼버리는 거죠.
음.
그러면 못난 사람이 됩니다. <laughs>
맞아요. 그 헷갈리는 순간.
저는 안 쿨하니까 다른 사람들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laughs> 저건 시니컬한데? 혼자 존나 시니컬하게. <laughs> 저건 uncool인데? 시니컬인데? <laughs> 그런 게 있었고요. 제가 어제 그 DM을 받고 여유에 대해서 뭔 얘기를 할까 좀 생각해봤어요, 버스에서.
네.
그래서 생각이 난 게 제가 좋아하는 그 침착맨 영상 중에 시간 딱딱충에 대해서 설명하는 게 있거든요. 오늘도 나옵니다. 웅주 씨 그 시간. <laughs> 시간 딱딱충이 뭐냐면은 약속 시간이 있으면 약속 시간에 딱 정확히만 오려고 하는 사람을 시간 딱딱충이라고 합니다.
네. 맞아요.
웅주 씨는 어때요?
제가 그거예요.
<laughs> 그게 나예요.
그게 나예요.
<laughs>
<laughs> 저도 그 영상을 보면서 되게 많이 공감했죠.
네. 네네.
하지만 그분이 뭔가를 잘못 알고 계시다.
아, 그 침착맨님이?
네. 침맨이 제가 기억하기로 화낸 포인트는 그거예요.
네.
시간을 제대로 딱 왔으면 문제가 없다.
그럼요. 맞아요.
근데 그걸 항상 늦으니 문제인 거다.
맞아요.
이지만 어쨌든 간에 정확한 계산으로 정확한 시간에 오고 싶은 거예요.
네.
변수가 날 방해했을 뿐.
네네.
하지만 그 방해가 없었다면 나는 잘 왔을 것이다.
네. 어디서부터 이게 딴지를 걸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잔뜩 이 고장나 있는 사람이라서 어디서부터 손봐야 될지 모르겠는데.
아니, 나 알죠.
네.
아는데.
네. 근데 왜 시간 딱딱충이 되는 거예요? 왜 치명적인 척 하려고 하는 거예요?
<laughs> 무슨 소리예요?
모든 걸 자기가 다 통제하고 있고 <laughs> 이러려고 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런 성향이 있는 건가 봐요. 그런 성향이 좀 있나 봐요.
그러니까.
효율적으로 딱 쓰고 싶고.
근데 안 효율적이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건 이제 나의 부족함.
<laughs> 아니 근데 봐봐, 그런 상황들이 많이 있으면은 자기 안에 그게 생길 거 아니에요.
내가 부족했다. 네.
이러면 안 되겠다.
네.
혹은 변수를 추가하는 것도 있어야 되잖아요.
네.
왜 더 발전이 안 되냐 이 말이에요.
아, 근데 정확히 생각해보면 조금씩은 발전하고 있어요.
아, 막 그런 것 같기도 해요.
근데 그니까 변수를 고려해서도 온 게 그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어요.
난 그거 <laughs>
네가 이해해. <laughs> 아, 제가 이해할게.
그러니까 지각한 건 잘못이죠. 잘못인데 그걸 아예 생각을 조카 안 할 거야. 나는 계속 내가 하던 대로 할 거야. 이러진 않고.
근데 마음은 그렇게 해.
<laughs>
<laughs> 이게 처세술만 들었어. <laughs> 아, 나도 노력하고 있어라는 것만 들었어.
그러니까 스스로 어이가 없는 게 그런 거죠. 나 분명 이거 생각해서 30분 일찍 나왔어.
네네.
근데 그거죠. 세상이 나를 억까해서 갑자기 지하철이 문제 생겨서 안 움직여.
네.
뭐 그런다거나. 뭐 아니면 운전해서 오는데 어디 사고가 나서 길이 막혀.
맞아요.
이러면
아니, 한두 번 그럴 수 있죠. 그러면 한두 번 그런 사람이 아, 나 근데 미안하다. 나 오는데 버스가 뭐 사고 나가지고 라고 하면 누가 거기서 노발대발하면서 너 시간 딱딱 중이야. <laughs> 누가 이래요.
음.
아, 그럴 수 있겠다 하죠. 근데 맨날 그러면은 뭐 제때 와도 존나 꼴보기 싫은 거예요.
<laughs>
<laughs>
아 근데 저는 그것도 있어요. 제때 오기도 하거든요, 종종.
맞아요. 종종인 게 문제죠. <laughs> 왜 often이냐고요. <laughs> 네?
아, 네.
Usually 와야죠. Always 와야 되고.
죄송합니다.
네. 아, 저는 사실 어렸을 때 20살 막 초중 때까지만 해도 지각하는 걸 진짜 싫어했어요. 다른 사람이.
음.
왜냐면 저는 지각을 잘 안 하니까.
네.
저는 진짜 1분만 늦어도 엄청 싫어했거든요. 근데 상록이가 좀 지각을 굉장히 옛날에 심하게 했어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진짜 그때 몇 번 폐기 직전까지 간 적도 있어요.
음.
진짜로 진짜로 빡쳐가지고.
음.
제가 문을 한번 차가지고 <laughs> 문이 한번 부서진 적이 있거든요. 제가.
아, 폭력적이시네.
아, 너무 화났었어 그때는.
어, 그럴 수 있어요.
왜냐면 안 바뀌니까 걔도.
음.
근데 지금은 화나면 나만 손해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음. 맞아요.
그래서 저는 어느 정도 포기했고요. 그 늦는 사람들에 대해서. 포기하니까 좀 편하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저는 보통 이렇게 해요. 어떤 약속이 있잖아요. 30분 정도 일찍 옵니다. 그래서 걸어 다녀요. 그냥 그쪽 동네. 그래서 친구들은 이제 그걸 아니까 좀 늦게 오든 좀 빨리 오든 어디냐라는 말 잘 안 해요. 근처에 공원이 있거나 물이 있는데 가 있으면은 저를 발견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90년대식 그 만남을 하게 되는 거죠.
아, 좋네요.
웅주 씨한테 이거를 뭐 강요하진 않겠지만 한번 해보십시오. 일찍 와가지고 그 동네 산책하는 거 기분 좋습니다.
음.
네.
그거 하나만 알아주십시오. 저는 사람을 가려가면서 늦는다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네.
누구를 만나도 어떤 중요한 일이 있어도.
너만 피해자가 아니다.
그러니까
나는 무차별 난사하는 사람이다.
그렇죠. 그러니까 나는
총을 아무데나 쐈는데 내가 맞은 거네. <laughs>
언제나 진심이다.
지각에 진심이다.
넘어가죠. <laughs> 네.
<laughs> 괜찮아요. 저도 이제 뭐 어느 정도 포기했는데 그런데도 뭐 지금은 뭐 공연을 안 하니까 뭐 하지만 제가 진짜 싫어했던 거 20대 초중반 때까지 지각하는 거 제일 싫어한다 그랬잖아요.
사과드리겠습니다. 네.
제일 빡치는 거 클럽 공연을 하면은 밴드 한두 명이 한 게 아니잖아요. 보통 네 팀, 세 팀 이렇게 한단 말이죠.
네.
늦는 새끼들이 있거든요.
아, 맞아요.
진짜 죽이고 싶습니다, 진짜. 그거 다 리허설 하고 다 해야 되는데 얘 때문에 다 늦어지고 이러잖아요.
저 근데 진짜 그때는 너무 화날 때였으니까 지금도 화나긴 하는데 나 진짜 그건 용납 못 하겠어. 노는 데에서 뭐 늦는다 이런 거는 그냥 오케이인데 이거는 뭐 그냥 클럽 공연이어도 일이잖아요 이거.
좀 다르긴 해요.
다른 사람들 다 기다리고 엔지니어는 무슨 죄야.
맞아요.
거기 사장님은 무슨 죄고. 늦어가지고 막 존나 락커인 척은 존나 해요. <laughs> 어? 나는 뭐 천방지축 커트 코베인이야 막 이런 식으로 씨발. 어? 그러니까 나는 뭐 늦어도 돼. 이지랄 존나 한다니까.
음.
<laughs> 진짜 죽습니다.
음.
<laughs> 어?
음. 그럼 패버리고 싶죠.
진짜 그러지 마세요. 그거 다 뭡니까 그게 다 뒤에 밀리고. 너무 화냈네요 저 근데 방금.
같은 이게 그럴 수 있죠.
네.
이거 화날 일이에요. 다른 팀이 그러고 있으면. 저는 만약 그 같은 세션 친구가 늦으면 그것도 진짜 화나잖아요.
네. 존나 화나죠.
네.
나 진짜 그거 용납 못해 그거.
근데 저는 화 안 냈어요.
왜요? 차단했어요?
아니요. 왜냐면 일단 어쨌든 간에 얘가 늦었어.
네.
근데 내가 지금 화낼 시간에 빨리 이걸 해서 어쨌든 공연 올려야 되잖아.
맞아.
그래서 그냥 조용히 속으로 생각하죠. 네, 다시는 안 해야겠다. <laughs>
<laughs> 차단 버튼에 손을 올려놨구나 이렇게.
아, 근데 진짜 화날 일이에요.
맞아. 나는 진짜 뭐 일할 때 막 늦고 이런 거 진짜 싫어. 민폐인데 한두 번 늦는 건 뭐 오케이라고 할 수 있지만 매번 늦거나 좀 그런 건 아니요.
제가 사과드리겠습니다.
그 일하실 때는 안 늦어요.
용서해 주십시오.
근데 웅주 씨는.
네, 맞아요.
그래서 괜찮아요. 아, 좀 민망해지네요. 갑자기 너무 화내가지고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요, 화날 말.
이렇게 스트레스를 이렇게 전이시키면 안 되는데 잘 편집해주세요.
<laughs>
그 같은 맥락으로 그 영화관 시간 딱딱충들 있죠.
아,
광고 시간 다 생각해가지고 하는 거.
네.
치명적인 척하면서 한 10분 되니까 오케이. <laughs> 그러면 뭐 팝콘 사고 뭐 이렇게 하면 되겠네 하고 꼭 해가지고 오프닝 시퀀스에 그 화면 가리면서 들어온 놈들 있죠.
치명적인 척을 하는 건 아니고요.
네. <laughs> 저는 좀 안달복달하는 스타일이잖아요. 0시 시작이라고 하면 10분 정도 광고 타임이 있는데 불구하고 0시 안에는 가야 된다.
저는 그것도 좀,
맞아요. 저도 어느 정도 그게 있는데.
그러니까 이거 지금 그냥 걸어서 가면 뭐 0시 00분에 시작한 영화면 1분에 도착해도 막 그걸 못 참아서 막 염병을 떨고 그러면 염병을 떨었어요.
네. 네네. 염병은 안 떨었어요. 근데 그러니까 안 떨었어요.
진짜 개 패고 싶었어요.
왜 안 떨었냐? 그렇게 넘지 않았기 때문이야. 거의 0에 근접했기 때문에 오케이였던 거야.
<laughs>
진짜 염병이었으면 그 서치라이트 탁 나올 때 내가 들어갔다? 그때 너 그럼 엎어치기 하는 거야. <laughs> 바로 바로 와사발이에요. <laughs> 어?
아, 저는 5분 정도는 괜찮지 않나?
바로 허리를 공략해가지고 <laughs> 패는 거야. 맞아요.
너무 유난 떨어.
근데 저는 좀 그런 강박 같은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어떤 이게 정해진 시간이 있으면 그 시간 전에는 무조건 가야 된다.
근데 저도 알고 있어요.
네.
이렇게 있다면 이게 더 나은 사람이라는 건 알고 있어요.
네.
하지만 유난 떠는 게 꼴 보기 싫은 것도 있죠.
맞아요. 근데 그 꼴 보기 싫은 거는 제가 해야 되는 사람인데 <laughs> 그 권리는 나한테 있는데 왜 당신이 가져가냐고요.
아, 알겠습니다. 아, 저는 일단 사과 드리잖아요.
아, 네.
죄송합니다.
아니, 안 늦었어요. 그 영화도 우리 듀운 봤을 때도.
아, 그쵸. 그건 문제 없었죠.
맞아요. 그러니까 제가 하고자 하는 말은 광고 시간대 오고 막 이런 건 상관없어.
음.
다 괜찮은데 꼭 그걸 계산해서 늦게 들어온 사람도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나는 영화를 뭐 살짝 가리고 이런 거 솔직히 말하면 아무렇지도 않아요, 이제는.
아, 그럼,
근데 그게 싫은 거야, 그냥. 이 사람이 다른 사람한테 민폐를 주고 있다는 게 나한테 공감이 돼가지고 내가 저런 상황이면 진짜 다른 사람한테 미안할 것 같거든.
음, 음,
그런 스트레스를 얻고 싶지 않은 거죠.
그래서, 맞아. 그래서 오프닝을 놓친 영화들이 많죠.
아, 그럴 수도 있죠. 그리고 피치 못한 사정 때문에 늦은 것도 있을 수도 있고. 근데 오늘 주제가 여유인 만큼 사람들이 좀 여유를 가지고 좀 일찍 일찍 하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거죠.
음, 맞아요.
항상 모든 화에 그 hate speech 같은 게 하나씩 있어가지고 <laughs> 좀 그러네요. <laughs> 좋은 말 해볼까요? <laughs> 여유에 대해서. 녹화를 땡겨서 한 만큼 다음 주 수요일은 비겠네요.
네, 여유롭게 편집할 수 있죠.
그 여유 어떻게 보낼 건가요? 운동하고?
편집해야죠.
네.
차라리 편집을 다 끝내고 뭘 하는 게 낫죠.
그지? 할 건 하고 해야지.
아직 한 번도 펑크 낸 적 없잖아요.
맞아요.
아, 장하다.
그리고 뭐 제가 뭐 펑크 나도 할 말 없죠, 사실.
2달 동안.
나는 <laughs> 안 하니까 아무것도.
그렇죠.
제가 분업을 하는 거죠.
맞아요.
저는 뭐 디자인 같은 거 하고. 외곽 인디맨에 대해서 얘기를 또 해볼까요? 뭐 어떤 추세 이런 거 있습니까? 제가 그 일일이 확인을 못해요. 저는 그 채널 주가 아니라서 알려주셔야 돼요.
아, 연결해드릴게요.
어떻게 되는지.
추세 좋아요. 좋고요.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까요, 저희가? 이거 근데 지금 10화까지 했는데 주제 10가지, 아니 20가지 한 거죠.
네.
20가지 한 건데 이게 언젠간 동나거나 이러진 않을까요?
동이 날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떤 식으로 우리가 해야 될지.
뭐 간단한 방법으로는 제가 처음에 생각했던 건 한 1년은 이렇게 가고 그 뒤로 게스트를 하고 뭐 이런 거였는데 굳이 뭐 1년을 강박으로 채울 필요는 없잖아요.
네. 그죠.
지금 대기된 분들이 꽤 있잖아요.
1년 갈 수 있을까요, 근데 우리? <laughs> 안 가면 또 어때? 그지? 안 하면 그만이지 뭐.
아, 또 근데 얼레벌레 갈 수도 있고.
맞아, 갈 수도 있고. 나는 그 초심, 나의 초심. 이거 그냥 진지하게 안 한다. 그러니까 초심이라서.
그래서 게스트라든지 아니면 뭐 저 혼자 생각한 건데요.
네.
다른 컨텐츠를 이 채널에서 해도 되고, 그러니까 외곽의 인디맨 메인 컨텐츠를 계속 올리고 그거 외에 다른 컨텐츠도 올려도 되고.
네, 그게 뭐냐고요? 아직 그 생각은 안 해봤고.
여자친구랑 뭐 얘기한 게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가지고.
아주 그 여자친구가 그걸 많이 주나 보네요. 힌트를 많이 주나 보네요. 미래 전략 그거네.
네.
본부장이네요.
<laughs> 적극적으로 응원하고 있죠.
<laughs>
지지하고 있죠.
그렇구만.
뭐가 있을까요?
뭐 컨텐츠요?
생각나시는 게 있어요? 아니, 방향성에 대해서 그냥.
방향성 사실 없습니다. <laughs> 근데 언젠가는 사람이 똑같은 폼 그리고 똑같은 분위기의 이야기를 계속 듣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다른 팟캐스트 같은 거 봐도 심지어 그 말 잘하는 개그맨들이 팟캐스트를 굉장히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그런 개그맨들도 막 10화 하고 끝내는 것도 있고 40화 했는데 끝내는 경우도 있고 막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유지가 좀 힘든 경우가 좀 있나 봐요. 듣는 사람도 점점 줄어드니까 그렇게 되지 않았을까. 성장이 없으니까.
아, 그쵸. 성장을 해야죠. 성장은 거의 필연적으로 필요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같은 식으로 이렇게 막 뭐 지금 저희는 재밌으니까, 그러니까 우리끼리 재밌으니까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는 있겠지만 뭐 보는 사람이나 혹은 우리가 느끼는 게 계속 반복되고 좀 지지부진하다 이러면 다른 식의 그게 생기거나 아니면 retire 해야죠 뭐.
그럼 뭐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것처럼 나중에 야외도 나가고 공간도 바꿔주고 이런 것들을 하면서 게스트도 종종 부르고 일단은 그럼 되지 않을까요?
네. 그래요. 저도 뭐.
아무튼 채널 조금씩이지만 많이 점점 늘어나고 있고.
고맙습니다. 그 많이 봐주시고 많이 댓글 많이 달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이 달리죠?
네. 생각보다
많이 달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전 살면서 댓글 진짜 안 달아봤거든요.
네.
<laughs> 네.
유튜브에. <laughs> 저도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아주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도 들어보시고 좀 이게 부족하다 하는 거 달아주십시오. 저희가 할 수 있으면 바꾸고 <laughs>
적극 수용.
못하면
어쩔 수 없고.
거절. <laughs> 뭐 그런 식으로 해보겠습니다. 클로징 해주시죠.
공감하실지 모르겠는데 20대 중반에 입버릇처럼 하던 말이 여유로운 척을 하면 정말 여유로워진다 라고 생각했거든요.
네. 네.
근데 가끔은 그런 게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참고하십시오.
외곽의 인디맨 10화 이렇게 마무리하겠고요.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에 돌아오겠습니다. 안녕.